사진은 1944년 경남 거창초등학교 교실의 모습으로 일제강점기 말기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가 담긴 장면입니다. 이 사진 속 몸빼와 교실 풍경에 얽힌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사진 속 여학생들이 입고 있는 헐렁한 바지는 몸빼입니다. 원래 일본 동북 지방의 작업복이었으나 일제는 전쟁 물자와 노동력이 부족해지자 활동성을 높인다는 명목으로 조선 여성들에게 이 바지를 입도록 강요했습니다. 당시 몸빼를 입지 않은 여성은 버스나 기차를 탈 수 없었고 관공서 출입은 물론 배급마저 거부당했습니다. 우리 여성들에게 몸빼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일제의 전쟁 수행을 위해 강요된 억압의 상징이었습니다. 칠판을 보면 복잡한 수식과 함께 일본어가 가득 적혀 있습니다. 1944년은 일제가 조선 교육령을 개정해 학교를 전쟁 인력 양성소로 만들었던 시기입니다. 수학이나 국어 수업조차도 전쟁 승리를 위한 논리로 채워졌고 학생들은 교실에서 공부하는 시간보다 송탄이요 소나무 기름을 채취하거나 군사훈련에 동원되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칠판 앞에선 학생의 뒷모습에서 당시의 무거운 시대적 공기가 느껴집니다. 사진 속 아이들은 모두 자신의 한국식 이름 대신 일본식 이름을 사용해야 했던 창씨개명의 세대입니다. 또한 여학생들의 일률적인 단발머리와 남학생들의 짧은 머리는 군국주의 체제 아래 개인의 개성이 완전히 말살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교실은 배움의 전당이라기보다 전장으로 나갈 소년병과 근로정신대로 보낼 소녀들을 길러내던 가슴 아픈 통제의 현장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0년 후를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삶의 활력이 될 것 같아요.